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펄어비스이고, 오늘은 다음 주에 공매도가 재개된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공매도 타겟이 되면 어떡하지? 이러한 걱정으로 저희에게 질문을 많이 남겨주시고 있어요. 해서 오늘은 공매도 부분에 대해 포커스 맞춰서 펄어비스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검색을 해보면, 펄어비스 검색하면 대부분 뉴스에 공매도 타겟에 대한 우려 섞인 기사들도 많이 보이는데, 이게 괜한 우려일까? 저희가 볼 때는 우려가 될 부분은 맞습니다. 자, 펄어비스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뭔 소리야, 괜히 공포감 조성하지 마라, 이렇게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현재 배경적인 측면은 우려가 될 만한 배경을 맞긴 해요. 저희가 볼 땐 그렇습니다. 사실 우선 공매도의 타겟이 될 만한 요소를 가진 종목을 우린 정리를 해보긴 해야 하는데, 자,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그 기준 첫 번째, 대차잔고가 급증한 종목들. 왜냐? 대차잔고라는 것은 공매 세력이 주식을 차입해서 빌려온 건데 아직 안 갚은 물량을 대차잔고라고 해요. 즉 대차잔고가 많다는 것은 공매를 위한 실탄이 많다는 걸 의미하죠. 물론 이 대차잔고 수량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공매도 거래로 사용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갚긴 갚아야 해요. 그게 공매도 이후 상환할지 바로 상환할지는 우리가 알 수 없죠. 공매 세력의 마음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시총 대비, 제가 앞에 죄송해요. 시총 대비 공매 잔고율이 어느 정도이냐. 그리고 세 번째, 전환사채, 그러니까 CB나 또는 신주인수권부 사채가 많은 종목이냐. 보통 CB나 BW가 많은 종목은 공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특히 전환사채가 신주 전환되기 직전에 공매도로 많이 출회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 전환사채 물량 신주로 넘어오는 물량으로 갚아버리면 그만이잖아요. 해서 공매도가 수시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죠. 자, 펄어비스. 이 중에서 우리가 우려하는 부분은 바로 첫 번째로 언급드렸던 대차잔고가 급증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봐야죠. 자, 전체 유통물량 대비 공매도 거래량이나 잔고수는 그렇게 크게 지금은 리스크로 감지되진 않아요. 현재까지는. 그래서 이 부분은 넘어가고, 일단 공매도를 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죠? 주식을 빌려와야죠. 그걸 뭐라 한다 했죠? 바로 대차거래다 라고 말씀드렸죠. 주식을 빌려갔는데 아직 안 갚았어요. 이걸 대차 잔고라고 하죠.
자, 아직 안 갚은 주식이 많다면 공매도 치기 위한 총알, 그러니까 실탄이 아직 공매 세력에게 있다고 봐야겠죠. 그럼 펄어비스의 대차잔고를 한번 살펴볼게요. 최근 이렇게 1개월간의 대차잔고 추이를 볼게요. 4월 15일 날 지금 이게 16만 6,781주의 잔고 수량에서, 와, 지금 4월 29일이죠. 4월 29일 기준 119만 8,639주로 급격히 증가한 게 눈에 보이시죠? 자, 이때 3월 말 기준으로 본다면 약 480% 정도 대차 잔고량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자, 이만큼 빌려가서 아직 상환하지 않았다는 건데, 즉 공매도를 위한 실탄이 이 정도 쌓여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조금 우려가 되죠. 대차잔고 증가 비율만 본다면요. 자, 일단 대차잔고율은 우려스러울 만해요. 하지만 이게 공매도 물량으로 사용될지 여부는 몰라요. 아직. 그 누구도. 공매 세력 마음이죠. 그렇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추측을 우린 해봐야 하는데, 그러려면 하나씩 또 까봐야겠죠. 자, 먼저 실적. 실적 나쁜 건 아니에요. 양호합니다. 괜찮아요. 하지만 게임 업종 특성을 여러분도 한번 고민해보세요. 게임 업종, 게임의 특성상 시간이 지날수록 더 느나요? 아니죠. 시간이 지날수록 게임 유저 이탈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해서 영업이익이 크게 급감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겠지만 단기적인 영업이익 하락이 공매도의 명분으로 작용할 수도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돼요. 그래도 펄어비스 얘네가 부채 비율은 계속 낮아지고 있고 유보율은 높아지고 있어요. 이런 부분은 긍정적이죠. 자, 그러면서 이러한 우려를 불식시키려면 결국 뭐가 나와야 될까요? 결국 게임 신작 모멘텀이 붙어줘야 하는데, 현재 검은 사막 한 게임의 매출 의존도가 매우 높은 구조를 갖고 있어요. 지금 현재 펄어비스는. 물론 지금 어디야? 얘네 홈페이지 보면은 검은 사막도 있지만 모바일도 있고요. 섀도우 아레나라는 게임도 있어요. 하지만 검은 사막에 매출이 집중되고 있죠. 포인트는 다음 신작, 저는 붉은 사막 충분히 기대해도 되겠지만 출시일이 언제일까요? 지금 사측에서 밝힌 내용은 올해 4분기로 전망되면서 아직 현재와 기간적 텀이 조금 남아있고, 그 다음 이 도깨비라는 게임이 있는데 저는 이 게임은 꽤나 먹힐 거라 생각은 하지만, 그리고 이게 메타버스랑도 연결고리 지으면 지을 수 있어요. 근데 이 게임도 내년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플랜 8이라는 게임도 있는데, 자, 이 게임도 내년도 아니에요. 내후년 2023년 출시 예정인데 기대되는 게임 라인업은 맞아요. 맞지만 그 게임마다 텀이 꽤나 길기도 해요. 해서 만약 출시되는 게임 중 하나라도 흥행하지 못한다면 그 중간 공백을 메울 대체제가 조금 부족하다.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펄어비스 분명 게임 잘 만드는 회사예요. 능력 인정받는 회사이고 인정합니다. 게임 그래픽 수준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외주를 맡기지 않고 회사가 자체적으로 게임을 개발하고 무엇보다 자체 게임 엔진을 사용합니다. 다른 일반적인 게임 개발사들처럼 뭐 별도의 엔진 사용료를 다른 업체에 뭐 내거나 이렇게 발생하지도 않고 로열티 이슈에서도 자유로운 장점이 있어요. 대신에 국내 엔진이다 보니까 아직은 기술력이 엄청나게 뛰어나진 않은가 봐요. 조금 버그 문제도 있긴 한데 그건 넘어가고, 그리고 내년에 출시 예정인 도깨비라는 게임은 올해 핫했고 앞으로도 쉽게 죽을 테마는 아닌 메타버스와도 연결고리 지어지면서 배경적 측면은 나쁘지 않죠. 해서 펄어비스 이러한 배경적 측면들만 본다면 장기적인 관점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장기적 관점으로 투자는 해볼만 합니다. 다만 신작 간의 게임 인터벌 텀이 꽤나 있기 때문에 신작 모멘텀이 바로 붙지 않는다는 점과 지금 당장에 그렇죠. 혹시 모를 흥행 부진에 따른 그 텀, 그 공백을 메우기 힘든 구조적 문제가 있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되겠죠. 펄어비스 투자하신다면 긴 호흡으로 장기로 보셔야 할 것으로 봐요. 그게 아니라면 지금은 조금 무리입니다. 자, 다시 공매도 부분으로 넘어온다면 <clears throat> 다음 주 공매도 재개. 원래 기관은 공매도를 계속 했었어요. 시장 조성자 기관은. 근데 다음 주 월요일날 재개되는 건 외인이죠. 외인. 외국놈들. 그놈들이 공매도 치기 시작할 텐데 영향은 분명 있긴 할 것이라 봅니다. 일단 대차잔고가 펄어비스 늘어났다는 것은 공매도를 위한 실탄을 마련한 뒤에 아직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을 반증한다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공매도라는 것은 공매세력 입장에서도 양날의 칼이에요. 주가가 하락해야 이득을 보는 공매세력 입장에서 주가가 오히려 급등하면 공매세력도 큰 낭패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열이면 아홉은 공매세력이 이겼죠. 이유가 뭐냐? 개인들은 기관 외인의 엄청난 물량 압박을 버텨내기 어려웠던 게 가장 큰 이유인데, 일단 코로나 사태 이후에 국내 증시에 엄청난 개인들이 물량이 유입되었죠. 시장에는 유동성 자금이 엄청 넘쳐나요, 지금도. 즉 예전에는 찍으면 눌렸던 개인들이 지금은 버텨요. 그리고 오히려 엄청난 매수 유입으로 기관 외인 매도세를 꺾어서 이길 때도 많다는 거죠. 지금 펄어비스 이전에 비해서 분명 낮아진 주가에 대한 개인 투심이 붙을 수 있는 지점이기도 해요.
그리고 실제로 개인들은 주가가 내려올 때마다 지금 이렇게 단기 저점 인식으로 담아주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공매치는 종목은 외인의 보유 지분이 별로 없는 종목에서 많이 이루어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당연한 것이 내가 지금 없는 주식을 빌려서 공매 치르는 거라니까요. 물론 외인이 현물 쏟아내면서 현물 차익 땡기고 공매도로 공매 차익 땡기고 이렇게 수익 낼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외인 지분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종목군에서의 공매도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현재 펄어비스의 전체 유통물량 중 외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23% 조금 넘는 물량을 가지고 있다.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네 결론이 뭐냐? 일단 다음 주 외인들의 공매도 재개 시 영향을 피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본다. 그리고 차트상 121선과 맞물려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이전 강하게 제어되었던 지지받았던 구간 56,000원 라인과도 동일선상에 있어가지고 기술적 반등은 노릴 수는 있겠지만 반대로 제어돼서 이 아래로 밀린다면, 제어되지 않고 밀린다면 개인 투심도 꺾일 수 있다. 그러니까 공매도 성공하기 좋은 수급 여건 만들어질 수 있다. 이러한 리스크적인 측면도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일단 다음 주 이 구간에서의 강한, 지금 현 구간이에요. 강한 개인 매수 기조는 유지될 텐데, 하지만 어느 정도 상방을 제어하는 공매 물량은 쌓이긴 할 듯해서 개인과 공매 세력의 공방이 있다면 앞으로 옆으로 기는 횡보 그림 당분간 가져가지 않을까 싶은 게 제 의견, 개인적인 의견이고, 액면 분할 이후에 지금 주가가 좀 과하게 빠지긴 했는데 그래서 난 죽어도 비중 축소 단 한 주도 못해 이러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래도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수익은 크게, 손실은 짧게. 내 평단가 기준 현재가가 플러스 마이너스 10% 범위 안에 있다면 저는 입술 꽉 깨물고 비중 3분의 1이든 4분의 1이든 어느 정도 현금화 회수해서 부담은 조금 내려놓고자 해요. 그래야 내가 조금은 여유롭게 조금은 멘탈 잡고 가져갈 수 있습니다. 펄어비스뿐만 아니라 전체 시장을 보면서 내가 보다 냉철한 판단, 투자를 하실 수 있으리라 봐요. 비중 부담을 조금 덜어내신다면. 펄어비스에 너무 비중이 과몰입되어 있는 상태라면, 그리고 내 평단 기준이 비중 플러스 마이너스 10% 범주 안에 위치해 있다면 어느 정도 현금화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외 위치에 들어가셨다면 이제부터는 긴 호흡, 중장거리 달리기 한다 생각하면서 가져가야 할 종목으로 봐야죠. 그래도 리스크 축소해야 할 시점이라면 충분히 차분히 현금화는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길게 보면 좋은데 당장만 보면 아슬아슬하게 줄타기하는 국면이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펄어비스 짧게 의견 드립니다. 자, 저희 의견은 철저히 주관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정답이 아닙니다. 투자는 결국 본인의 해석과 판단이 중요합니다. 자, 펄어비스도 그렇고 여러분의 투자 꼭 승리하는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4종목 추천드렸네요. 자, 오늘의 결과만 짧게 살펴볼게요. 자, 오늘 4월 30일 마지막 거래일. 오늘은 TCC스틸, 휴온스, EID, 그리고 뉴까지 총 4종목 추천드려서 3종목은 익절, 1종목은 손절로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이렇게 저희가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5월 장 시작했습니다. 5월 여러분 모두 이기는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 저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